안녕하세요. 꼬뇽! 이번에 새로 출시한 넥슨의 대작 V4, 브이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브이포를 시작한 지 십삼 일차가 되었는데 현재 제가 키우고 있는 직업은 나이트이고 렙 오십육에 전투력 오만 천대입니다. 과금은 탈것에만 조금 투자하여 희귀 탈것을 타고 있고 소환수는 제일 낮은 등급에 다음 등급인 고급 소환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무과금이나 마찬가지죠. 브이포는 정말 다양한 컨텐츠가 있습니다. 생산, 몬스터 도감, 마석각인, 몽환의 틈, 악마토벌, 필드보스, 잠재력 개방, 피브이피, 임무, 퀘스트 등등 정말 많은 컨텐츠가 있습니다. 정말 하루종일 플레이를 해도 시간이 모자랄 정도입니다. 사실 모바일 게임은 피씨 게임에 비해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상당히 적습니다. 하지만 브이포는 아직 출시한 지 이 주밖에 되지 않았지만 해야 할 컨텐츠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노가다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몬스터 도감과 마석각인이라는 노가다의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브이포의 탈것, 소환수, 동료 시스템을 보면 아, 이거 과금 게임이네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많을 겁니다. 물론 초반에는 과금과 무과금의 격차가 조금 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까지 해보니까 무과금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렙 오십육에 전투력이 오만 천대인데 저는 거의 무과금이나 마찬가지지만 렙에 비해 상당히 전투력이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V4 무과금의 희망, 저 꼬뇽이가 브이포의 다양한 정보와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유튜브에 다양한 정보들이 나와있긴 하지만 저는 또 저만의 방식대로 저의 경험을 토대로 영상을 올릴 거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